갱년기에는 호르몬 변화로 인해 피로감, 우울감, 체중 증가, 골다공증 등의 증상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러므로 간식도 건강한 성분 위주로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 첫째, 두유 또는 두부 스낵입니다. 식물성 에스트로겐이 풍부해 갱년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무가당 두유나 두부칩 등을 추천합니다. 둘째, 견과류입니다. 좋은 지방 마그네슘, 비타민 E가 풍부해 기분 안정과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아몬드, 호두, 캐슈넛 등 소금 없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바나나 또는 말린 과일입니다. 세로토닌 생성에 도움을 주는 트립토판과 칼륨이 풍부합니다. 말린 과일은 무가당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그릭 요거트와 베리류입니다. 칼슘 보충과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무가당 그릭 요거트에 블루베리, 라즈베리 등을 토핑해서 드시면 좋습니다. 다섯째, 검은콩과 검은깨 간식입니다. 식물성 에스트로겐, 단백질, 칼슘이 풍부합니다. 검은콩 볶음 스낵이나 흑임자 에너지바 등이 있습니다. 여섯째, 오트밀바 또는 통곡물 크래커입니다. 식이섬유가 풍부하고 혈당 안정에 도움이 되고 포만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설탕이 적고 통곡물 함량이 높은 제품을 추천합니다.